700호실에 도착하셨나요? 이전 콘텐츠 702호실에서는 신고전주의의 대가 다비드와 그의 제자 앵그르의 작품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계신 700호실에서 만날 작가는 두 명인데요. 바로 프랑스 낭만주의 사조의 대표화가인 외젠 들라크루아와 테오도르 제리코입니다. 미술사를 잘 모르는 미린이 여러분들이라면 낭만주의라는 단어로 연상되는 그림은 보통 사랑이나 낭만적인 아름다운 풍경을 떠올리기 쉽겠죠. 그런데 이 방 어디에도 그런 그림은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죽음과 절망, 이런 분위기의 그림들로 가득합니다. 미술사에서 낭만주의는 조금 다른 의미를 가집니다. 바로 인간의 뜨거운 감정과 상상력, 그리고 자유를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예술사조를 말하죠. 신고전주의가 완벽한 형태와 차가운 이성을 추구하며 영웅적인 이상을 그렸다면 낭만주의는 아름다움만이 아닌 고통과 절망, 시대의 혼란 같은 강렬한 감정들을 숨김없이 드러냈습니다. 이제 낭만주의의 두 명의 대표화가를 만나러 가볼까요? 먼저 들라크루아의 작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작품 키오스의 학살로 이동해주세요. 작품 키오스의 학살 앞에 서 계신가요? 이 그림을 그린 작가는 이전 앵그르 편에서 잠시 언급했었던 앵그르의 라이벌 들라크루아입니다. 들라크루아는 낭만주의의 선두에 서서 강렬한 색채의 힘을 통해 시대의 정신을 표현한 화가였습니다. 그의 그림들은 대부분 당시의 사건이나 문학작품에서 영감을 받은 것들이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작품은 그의 초기작입니다. 이 그림은 가로 3.54m, 세로 4.19m에 달하는 거대한 캔버스에 그려졌습니다. 여러분 눈앞에 있는 인물들의 크기가 실제 사람과 비슷하거나 더 커서 현장의 비극이 더욱 압도적으로 다가올 겁니다. 이 그림은 1824년 파리 살롱전에 출품되자마자 엄청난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림의 배경은 1821년 터키의 지배 아래 있던 그리스인들이 독립을 위해 싸웠던 비극적인 역사입니다. 특히 오스만 투르크인들이 키오스 섬 주민들을 잔인하게 학살하고 노예로 팔아버린 사건은 온 유럽에 큰 충격을 주었죠. 당시 유럽 사회에는 필헬레니즘이라 불린 그리스 동경운동이 활발했는데 영국의 낭만파 시인 바이런도 그리스 독립을 돕기 위해 직접 전투에 참여했다가 병으로 목숨을 잃을 정도로 유럽 지식인 사회는 그리스에 대한 깊은 연민과 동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들라크루아의 이 그림이 그 흐름에 불을 지핀 상징적 작품이기도 합니다.
들라크루아는 영웅적인 고대 신화 대신 바로 눈앞에서 벌어진 이 비극을 그림으로 그려 영원히 기억되도록 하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이 그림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영웅이 없다는 점입니다. 신고전주의라면 고통받는 사람들을 구원하는 영웅을 화면 중앙에 배치했겠지만 들라크루아는 영웅 대신 패배와 절망에 빠진 사람들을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그림의 화면 오른쪽 아래를 보시면 이미 숨진 어머니의 젖을 물고 있는 아기가 있습니다. 그 옆에 절망한 표정으로 땅에 주저앉아 있는 노파가 보이죠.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당시의 참혹함을 더욱 생생하게 전해줍니다. 들라크루아는 어둡고 탁한 색채와 거친 붓 터치를 사용하여 인간의 깊은 절망과 고통이라는 감정을 있는 그대로 폭발시켰습니다. 바로 이 점이 이 그림을 낭만주의의 시작을 알리는 작품으로 만들었습니다. 당시 비평가들은 이 그림을 회화의 학살이라고 혹평했지만 이는 역설적으로 새로운 낭만주의 시대의 문을 연 중요한 선언이 되었죠. 이제 들라크루아의 또 다른 대작 사르다나팔루스 왕의 죽음으로 시선을 옮겨볼까요? 이 작품은 가로 4.96m, 세로 3.92m에 달하는 거대한 캔버스에 그려졌습니다. 이 압도적인 크기가 그림이 표현하고 있는 혼돈과 파멸을 더욱 생생하게 전달하고 있죠. 이 그림은 1828년 살롱전에 출품된 그림으로 들라크루아의 문학적 상상력이 절정에 달했음을 보여줍니다. 이 그림은 실제 역사적 사건이 아니라 영국의 낭만파 시인 바이런의 희곡 사르다나팔루스에서 영감을 받아 그려진 것입니다. 이야기는 기원전 7세기 고대 아시리아의 사르다나팔루스 왕이 반란군에게 포위되어 궁전이 함락되기 직전의 순간을 담고 있습니다. 왕은 최후의 순간을 탐미하며 모든 것을 파괴하기로 결심하죠. 그림을 보면 왕은 붉은 융단 침대에 무심하게 기대어 앉아있고 그의 명령에 따라 충성스러운 하인들은 왕이 사랑하던 모든 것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칼에 찔리고 공포에 떨고 있는 여인들이 보이고 왼쪽 구석에는 애마가 쓰러지며 고통스럽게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보석과 보물들이 파괴되어 널브러져 있죠. 왕이 직접 칼을 휘두르지 않고 냉담하고 초연한 모습으로 파멸을 지켜보는 것은 그가 모든 권력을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배자로서 군림하려는 오만함을 보여줍니다. 붉은색과 금빛이 화면 전체를 압도하며 퇴폐적이고 폭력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내죠. 뒤엉킨 인물들과 역동적인 구도는 인간의 탐욕과 파멸이라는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들라크루아는 이 그림을 통해 비극을 아름답게 묘사하는 동시에 현실을 뛰어넘는 상상력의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낭만주의가 추구하는 무한한 감정의 영역을 보여주는 중요한 특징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작품인 민중을 이끄는 자유의 여신을 함께 감상해 보겠습니다. 자유의 여신이라고 하니 혹시 뉴욕의 자유의 여신상을 떠올리셨나요? 사실 미국 자유의 여신상은 1886년 프랑스가 미국에 선물한 것으로 이 작품이 직접적인 모델은 아니지만 자유를 향한 혁명을 이끄는 여인상이라는 아이콘을 전 세계적으로 정립하는데 들라크루아의 이 그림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 작품은 1830년 프랑스 7월 혁명을 기념하기 위해 들라크루아가 그린 그림입니다. 샤를 10세의 전제정치에 저항해 파리 시민들이 봉기했던 일명 영광의 3일의 역사를 담고 있죠. 들라크루아는 그의 형에게 보낸 편지에서 내가 조국을 위해 직접 싸우지는 못했어도 최소한 조국을 위해 그림을 그릴 수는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이 그림을 그렸다고 합니다. 그림의 중심에 있는 자유의 여신 마리안을 한번 볼까요? 그녀의 머리끝에서 바닥의 시체까지 이어지는 인물 배치가 하나의 삼각형을 이루며 혁명의 혼란 속에서도 화면 전체를 안정감 있게 묶어주고 있습니다. 이 구도 안에서 들라크루아는 격렬한 움직임과 감정을 폭발시키며 혁명의 열기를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그녀가 높이 치켜든 삼색기는 프랑스 혁명 이후 자유, 평등, 박애를 상징하는 프랑스의 국기가 되었습니다. 이 삼색의 깃발은 오늘날까지 프랑스 민주주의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죠. 그녀가 쓰고 있는 붉은 모자는 로마 시대에 노예에서 해방된 자유인의 상징인 프리기아 모자입니다. 그녀는 맨발로 거침없이 바리케이드를 넘어 나아가며 혁명의 길을 열어보이고 있습니다. 자유의 여신 뒤를 따르는 민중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총을 든 귀족, 칼을 든 중산층의 남자들, 권총을 든 어린 소년까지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혁명이 특정 계층의 것이 아니라 모든 국민의 것임을 보여주고 있죠. 특히 그림 속 총을 든 소년은 프랑스의 대문호 빅토르 위고의 소설 레미제라블 속의 소년 가브로슈의 영감이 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이 그림은 한동안 루브르에서 볼 수 없었습니다. 1830년 혁명 직후에는 환영받았지만 정부가 보수화되면서 민중의 봉기를 상징하는 그림이 정치적으로 위험하다는 이유로 박물관 전시에서 내려졌습니다. 결국 1855년 파리 만국박람회 때 재등장하기까지 꽤 오랫동안 숨겨져 있었죠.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이 그림은 환영받기도 하고 위험하다며 감춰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시대를 초월해 프랑스 공화국의 상징으로 자리잡아 동전과 우표, 심지어 관공서 벽화에도 등장하게 되었죠.
이처럼 이 작품은 단순히 역사를 기록한 것을 넘어 격동의 시대 속 인간의 뜨거운 열정과 자유를 향한 갈망을 표현함으로써 오늘날까지도 살아있는 상징으로 남아있습니다. 현대에서도 시위와 혁명의 이미지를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그림이 바로 이 작품입니다. 그의 자유로운 붓터치와 감정을 중시하는 화풍은 이후에 모네, 반고흐 같은 후기 인상파 화가들에게 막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낭만주의의 폭발적인 감성이 없었다면 아마 오늘날 우리가 아는 근대 미술도 없었을지 모릅니다. 자, 이제 색채의 마법사 들라크루아의 작품을 뒤로하고 700호실의 다른 유명 작품을 만나보겠습니다. 낭만주의의 또 한 명의 거장, 테오도르 제리코의 작품 메두사호의 뗏목 앞으로 가주세요. 이 작품은 가로 7.16m, 세로 4.91m에 달하는 2층 건물 높이와 버스 2대 길이를 합친 크기입니다. 관람객을 강제로 이 참혹한 뗏목 위로 끌어들이고 있죠. 이 작품은 역사적 사실을 표현한 작품이지만 들라크루아의 작품처럼 은유적이지 않습니다. 이 작품은 작가가 활동하던 당시 일어난 끔찍한 대형 참사를 그린 그림입니다. 자, 그럼 어떤 사건이었는지 놀라운 이야기를 함께 들어볼까요? 이 그림의 배경은 1816년 프랑스 해군 소속의 군함 메두사호가 아프리카 세네갈로 항해하던 중 난파했던 실제 사건을 담고 있습니다. 당시 이 사고는 자연재해가 아닌 무능한 선장의 잘못된 항해 지휘로 인해 발생한 인재였죠. 메두사호가 얕은 바다에 좌초되자 선장과 고위 승객들은 구조선에 올라탔고 남겨진 약 147명의 선원과 승객들은 부서진 배의 잔해로 뗏목을 만들어 망망대해를 표류하게 됩니다. 이들은 먹을 것도 마실 것도 없이 13일을 버텨야 했습니다. 극심한 고통과 혼란 속에 인육을 먹는 끔찍한 비극까지 벌어졌죠. 결국 이들 중 단 15명만이 기적적으로 구조됩니다. 이 사건은 당시 프랑스 정부의 부패와 무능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며 큰 논란을 일으켰고, 제리코는 신문에 보도된 이 사건을 접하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리코는 단순한 기록화를 넘어 이 비극에 담긴 인간의 모습을 가장 생생하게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몇 달 동안 작업실에 틀어박혀 이 작품에 매달렸죠. 그는 단순히 상상으로 그림을 그리지 않았습니다. 살아남은 생존자들을 직접 만나 그들의 이야기를 들었고 조난자들이 겪었을 공포를 묘사하기 위해 실제로 뗏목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또한 죽은 사람들을 더 사실적으로 묘사하기 위해 병원 시체 안치소에 드나들며 부패한 시신을 관찰하고 스케치하는 등 철저한 연구를 거쳤습니다.
이러한 고증을 통해 완성된 그림은 뗏목에 있는 사람들의 절망과 혼돈을 역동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림의 왼편과 아래쪽에는 이미 죽은 시체들을 그려 절망을 상징하고, 오른쪽 위로는 아득히 멀리 구조선을 발견해 마지막 희망을 향해 손을 뻗는 인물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제리코는 대각선 구도를 통해 관람객의 시선을 절망에서 희망으로 끌어올립니다. 화면 오른쪽 수평선에 아주 작게 그려진 배가 보이시나요? 바로 구조선 아르구스호입니다. 멀리 보이는 이 작은 점이 당시 표류자들의 마지막 희망이었죠. 1819년 파리 살롱전에서 발표된 메두사호의 뗏목은 큰 스캔들이었습니다. 신고전주의가 영웅들의 고귀한 죽음을 그린 것과 달리 제리코는 아무런 영웅도 없는 현대적 비극을 주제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일부 평론가들은 이 작품을 두고 공포를 전시한 과도한 리얼리즘이라고 혹평했지만 젊은 예술가들과 지식인들은 새로운 회화의 탄생이라며 열광했죠. 이렇게 찬반 논쟁 속에서 이 작품은 낭만주의를 대표하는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 대작을 완성한 제리코가 당시 27살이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는 불과 5년 뒤 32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짧은 생애였지만 이 한 작품으로 그는 미술사의 흐름을 바꿔놓았습니다. 메두사호의 뗏목은 격정적인 감성과 함께 비판적인 시각을 담아내며 낭만주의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고, 이후 쿠르베의 사실주의와 마네의 현대회화로 이어지는 중요한 길을 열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작품에 있는 시체 중 한 명이 당시 젤리코와 함께 활동하던 젊은 화가 들라크루아라는 이야기가 전해지기도 합니다. 이처럼 제리코와 들라크루아는 함께 동시대를 살아가며 서로 다른 방식으로 인간의 고통과 자유를 표현하며 낭만주의의 양대 거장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드농관 마지막 안내 코스 705호 아폴로관으로 이동하실 건데요. 지도를 참고해 승리의 여신 니케가 보이시는 곳으로 갈게요. 니케 상을 마주 바라보고 왼쪽 계단으로 올라가면 아폴로관으로 이어지는 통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온통 황금빛으로 빛나는 화려한 아폴로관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저를 따라와 주세요.